자, 오늘은 다가올 설 명절을 대비해서 프리미엄 고속버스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전주에서 서울 센트럴까지 이동하는 편도편을 이용을 해봤고요. 지금 보이시는 버스 중에 노란색이 프리미엄 고속버스고요. 일단 들어가서 내부를 봤는데 내부가 많이 바뀌었네요. 한번 내려가 보면은 고속버스 터미널처럼 탑승구가 비슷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저는 4시 출발 버스를 예약을 했는데 아직 버스는 도착하지 않았고요. 일단 너무 허기가 져가지고 전주에서 정통 독일식 핫도그를 사 먹었습니다. 그냥 맛은 평범합니다. 일단 버스가 왔는데 현대 아마 프레스티지 고속버스로 알고 있어요. 굉장히 크고 좋습니다. 근데 좌석을 보니까 일반 우등하고 거의 비슷한 크기 같아요. 티켓 구매 방법은 앱을 설치한 다음에 구입을 했고요. 한 2만원대 편도로 가능했습니다. 내부를 들어가면 좌석은 굉장히 널찍널찍하게 잘 돼 있고 화장실은 없습니다. 그리고 와이파이가 안 되더라고요. 이거는 이 버스만의 특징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탑승하면 사용 안내 목록에 대해서 설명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음료 받침대라든가 무선 충전기도 구비가 돼 있고요. 갤럭시 아이폰 최신 버전이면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에 발판이 굉장히 길게 돼 있어서 쭉 뻗어도 좀 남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충전기도 2개 정도가 있고 속도는 좀 느립니다. 그리고 옷걸이도 있고 보시면 화면엔 스카이라이프나 운행정보 등이 있고, 운행정보 같은 경우는 와이파이가 안 돼서 그런지 작동을 안 했었습니다. 그리고 폰 미러링 같은 경우는 아마 갤럭시만 가능해 보이고요. 아이폰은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멀티미디어 같은 경우는 뭐 USB에 영화 파일 담아오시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그런 건 준비는 안 했고, 요청하기 같은 경우는 뭐 위급 상황이라든가 화장실을 가고 싶다던가 하면은 요거 눌러서 요청을 하면 휴게소에 들른다고 합니다. 좌측에 보면은 헤드폰 단자하고 충전기하고 뭐 채널 변경하는 버튼들이 있고, 보시면 개인용 라이트도 있고요. 커튼도 펼쳐서 프라이버시가 보장이 되고 우측도 당연히 커튼이 있고요. 일어서면은 위에서 내가 보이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앞에 화면은 보이지만 저는 안 보여요. 일부러 보려고 일어나가지고 밑을 내려보지 않는 이상은 제가 뭐 하는지 보이지는 않습니다. 여담인데 위에 짐 실는 데가 있는데 폭이 워낙 좁다 보니까 약간 뚱뚱한 가방도 넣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릎팍에 놓고 이동을 했고요. 왜냐하면 귀중품이 있어서 그랬죠. 대신에 장점은 위에 아이패드를 놓고 사용하기가 편했다는 거. 그리고 가방을 얹어놓는다 해도 눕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에 정안휴게소에 도착을 했는데요. 항상 휴게소 오면은 너무 먹을 게 많아서 고민이 됩니다. 일단 화장실을 가려고 했는데 뒤편에 굉장히 예쁜 광경이 펼쳐지네요. 휴게소 음식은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먹고 나서 후회됩니다. 이유는 아실 거예요.
자, 이제 되돌아가는 길 아이패드를 좀 봤는데 약간 멀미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에 그만뒀습니다. 자, 1시간 정도 달리다 보니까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에 도착을 했고요. 제 개인적인 소감은 편하게 왔기는 했는데 아무리 편해도 빨리 도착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KTX는 1시간 반 정도 걸리고 버스는 2시간 반 정도 걸리니까 가급적이면 KTX를 우선으로 타겠지만 만약에 정 없다면 저는 몇천 원 더 주고라도 이 프리미엄 고속버스 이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설 명절 때 이동 잘 하시고 이 리뷰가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